나마스떼. 안녕하세요. 오늘 수업 삼십 분 요가 바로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무릎 꿇고 앉아서 오늘은 시작할게요. 엄지발가락 붙이고 허벅지 모으고 양 뒤꿈치 열어서 그대로 엉덩이 안착시켜냅니다. 양손 허벅지 위에 가볍게 얹고 복부 등 쪽으로 홀쭉 등 한번 길게 펴내시면서 코로 숨 깊게 마시고 코로 숨 길게 내쉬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길게 호흡 내쉽니다. 그대로 오른손이 위로 오도록 팔꿈치 한번 서로 잡아볼게요. 마시는 숨에 가슴을 한번 쭉 열어주면서 팔을 머리 뒤로 한번 길게 넘기세요. 시선도 앞쪽 천장 멀리 바라보고 계속 호흡 편안하게 이어가지고 자, 오른손으로 왼쪽 팔 잡아주면서 왼쪽 옆구리 한번 길게 늘려줍니다. 이때 팔꿈치 살짝 윗부분 잡으셔도 좋고 혹은 손목 쪽으로 가져와서 길게 좀 더 뻗어주셔도 좋아요. 숨 한번 깊게 마시고 숨 한번 길게 내쉬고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서 팔꿈치 잡고 가슴 한번 쭉 열었다가 내쉬는 숨에 바깥쪽으로 툭 떨궈서 내려주고 자, 왼팔이 위로 올라오도록 다시 팔꿈치 잡고 마시는 숨에 가슴 척추 활짝 여세요. 시선 멀리 천장. 팔꿈치 머리 뒤로 넘길 수 있는 대로 한번 쭉 넘겨줘요. 숨 쉬어주고 이번에는 왼손으로 오른쪽 팔꿈치 윗부분 잡아서 다시 길게 늘려줍니다. 괜찮으면 오른쪽 손목 잡으셔도 좋아요. 손끝을 쭉 찔러내는 느낌으로 길게 한번 찔러주고 옆구리 한번 쭉 늘렸다가 다시 중앙 돌아와서 팔꿈치 잡고 가슴 활짝 내쉬는 숨 바깥쪽으로 툭 떨궈줍니다. 이번에는 발끝을 세워서 무릎 꿇고 앉아볼 거예요. 요것도 발바닥 타이트한 분들은 좀 힘들 수 있어요. 앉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뒤꿈치 엉덩이 붙이고 발가락 세우고 손 허벅지 위에 가볍게 얹고 숨 한번 깊게 마셔주고 호흡 한번 길게 내쉬어줍니다. 양손 엉덩이 옆에다가 툭 떨구고 마시는 숨 손 머리 위로 길게 합장, 시선 엄지 손가락, 내쉬는 숨 바깥쪽으로 툭 내려주고 다시 마시는 숨 양손 머리 위로 길게 척추 늘리고 내쉬는 숨 바깥쪽으로 툭 내려주고 한 번 더 마시는 숨 손 머리 위로 앞장, 시선 엄지 손가락, 내쉬는 숨 바깥쪽으로 툭 떨구세요. 자, 시선 정면 유지하면서 양손 머리 위로 그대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, 양팔 활짝 펼치고 다시 마시는 숨 머리 위로, 내쉬는 숨 왼쪽으로 열어줍니다. 반복, 마시는 숨 머리 위로, 내쉬는 숨 오른쪽으로 비틀어주고 다시 마시는 숨 머리 위로 만세하듯이 내쉬는 숨 왼쪽으로 한 번씩만 더 마시는 숨 머리 위로 길게, 내쉬는 숨 오른쪽으로, 마지막 마시는 숨 머리 위로, 내쉬는 숨 왼쪽으로 트위스트. 양손 머리 위로 보냈다가 그대로 바깥쪽으로 툭 떨궈주며 앞에 바닥 짚습니다. 테이블 포즈. 어깨 밑에 손가락 맞추고 골반 밑에 무릎 맞추고 복부 등 쪽으로 쭉 갖다 붙이세요. 소고양이. 숨 마시면서 소자세, 가슴 열면서 시선 멀리 보내세요. 숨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고양이 자세, 배 홀쭉. 다시 마시는 숨 소자세, 척추 열어주고 시선 멀리 천장 갑니다. 내쉬는 숨 고양이 등 세우듯이 고양이 자세, 시선 배꼽. 한 번 더 마시는 숨 소자세, 척추 열어주고 시선 최대한 멀리 뒤쪽. 내쉬는 숨 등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시선 가슴 쪽으로 고양이 자세 잡아주고 마시는 숨 다시 테이블 포즈로 천천히 돌아와서 그대로 발끝 세워 down dog. 손바닥부터 꼬리뼈까지 대각선으로 쭉 뻗어 올리세요. 발바닥 꽉 매트 한번 눌러보고 숨 한번 쉬어주고, 자, 뒤꿈치 한번 높게 들어볼까요? 엉덩이 천장으로 누가 쫓비하게 끌어올린다고 생각하면서 더 천장으로 높게. 배와 허벅지 가까워지고 유지. 그대로 숨 마시고 뒤꿈치 높게 드세요. 숨 내쉬고, 자, 발바닥 내리면서 발가락 한번 들어볼 거예요. 뒤꿈치 바닥 꽉 누르고 허벅지에도 살짝 힘주고 발가락 들 수 있는 대로 높게 들어요. 그대로 숨 마시고 숨 내쉬어주고, 자, 발가락에 힘 풀어주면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며 down dog. 발바닥은 매트를 꽉 눌러주고 무릎은 구부러져 있어요. 충분히 다리 뒷면으로 자극 들어올 거예요. 숨 쉬세요. 숨 마시고 숨 내쉬어주고 그대로 시선 손과 손 사이 오른다리 왼다리 앞으로 가져와서 말라사나. 가슴 앞에 협장하고 골반 넓이 발가락 사십오 도 바깥쪽. 자, 손 앞에 바닥 살포시 짚으면서 오른 무릎 오른쪽으로 최대한 밀어봐요. 쭉 미세요. 다시 왼무릎 왼쪽으로 길게 밀어줘요. 뒤꿈치 많이 들릴 거예요, 당연히. 다시 오른 무릎 오른쪽으로 길게 밀어주고 왼무릎 왼쪽으로 길게 미세요. 손바닥 안 짚어도 괜찮다 하는 분들은 가슴 앞에 합장한 채로 오른 무릎 오른쪽으로 쭉 밀고 마지막 왼무릎 왼쪽으로 길게 밀어줍니다. 중앙 돌아와서 다시 말라사나 가슴 한번 펼치고 양손 앞에 바닥 짚으면서 엉덩이 천장 발가락 앞쪽으로 십일자. 양손 등 뒤로 돌려 깍지, 깍지 낀 손 머리 뒤편 바닥을 향해 집니다. 오른쪽으로 한번 틀어주고 왼쪽으로 한번 팔 옮겨주고 좌우로 상체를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어깨 앞선 조금 더 풀어줄게요. 손바닥 안 붙이셔도 괜찮습니다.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중앙으로 와서 깍지 낀 손 다시 한번 머리 뒤편으로 길게 날개뼈 조금 더 모으면서 이번에는 손바닥 한번 꼭 붙여보세요. 뒷다리는 길게 펼쳐주고 다시 손바닥 꼭 붙이고 그대로 호흡. 마시는 숨 무릎 살짝 구부리며 양손 풀어줍니다. 그대로 앞에 바닥 짚어서 두 다리 뒤로 무릎 바닥 내리고 시선 정면, 가슴 턱끝 바닥, 엉덩이 천장. 그대로 자세 유지 한번 시켜볼게요. 꼬리뼈에서부터 목뼈까지 완만하게 곡선 그리고 있을 거예요. 양손도 한번 귀 옆으로 길게 만세하듯이 펼쳐볼까요? 큰 곡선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편안하게 쉽게 자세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. 발가락 끝은 매트 잘 지탱해주고 가슴과 겨드랑이는 바닥입니다. 발등 매트 눌러주면서 양손 가슴 옆, 몸통 앞으로 밀어 올리며 부장가사나. 시선 정면, 손바닥으로 매트를 계속 밀어주면서 가슴과 명치를 천장 향해 끌어올리세요. 아까보다 조금 더 크게 곡선 그리고 있습니다. 계속 호흡 이어가고 몸통 살짝 틀어서 오른발 뒤꿈치 한번 바라볼게요. 다시 몸통 틀어서 왼발 뒤꿈치 바라봐주고 중앙으로 돌아와서 천천히 아기 자세. 이마 바닥에 툭 떨구고 손끝에 어깨에 힘 완전히 풀어줍니다. 등 동그랗게 말아서 테이블 포즈, 오른 다리를 손과 손 사이로 가져옵니다. 자, 상체 일으켜 세우고 오늘은 왼다리 발끝을 세운 상태로 로우 런지 한번 잡아볼까요? 그렇죠? 크게 바닥으로 안 누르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자세 잡혔다면 왼손을 귀 옆으로 만세하듯이 오른손은 오른 무릎 위에 가볍게 얹으세요. 가슴을 열어주면서 왼손을 머리 뒤편으로 길게, 시선도 천장 멀리 한 점. 왼쪽 허벅지 앞선에서부터 왼손 끝까지 쭉 늘려져 있어요. 고개 완전히 툭 안 젖히셔도 괜찮습니다. 그대로 계속 호흡 편하게 이어가지고 왼쪽 허벅지 살짝만 바닥으로 밀어붙였다가 숨 한번 쉬어주고, 자, 척추 세워주면서 양손 바닥 왼쪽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왼다리를 안으로 각도를 바꾸세요. 자, 상체를 일으켜 세우고 오른팔과 왼무릎 어느 정도 같은 선상에 맞추고 오른 팔꿈치 무릎 앞쪽에다가 지탱하세요. 왼손은 내 왼쪽 골반. 팔꿈치로 무릎을 쭉 밀어주면서 바닥을 향해 그냥 내려주시면 돼요. 오른손 바닥 짚으셔도 좋고 세우셔도 좋습니다. 오른 무릎은 바깥쪽, 뒤쪽으로 더 열어주고 왼쪽 허벅지 안쪽은 바닥을 향해 더 붙이세요. 그대로 숨 한번 마셔주고 바닥으로 더 붙이고 오른 무릎은 뒤로 밀어요. 길게 숨 쉬어주고 다시 상체 세우고 로우 런지 하듯이 각도 바꾸고, 자, 오른 다리 뒤로 갑니다. 왼 다리 앞으로 가져올게요. 똑같이 상체 일으켜 세우고 오른 발끝 세우세요. 여기까지 자세 잡혔으면 오른손 귀 옆으로 만세하듯이, 자, 오른쪽 허벅지 앞선에서부터 손끝까지 길게 늘려줍니다. 시선 앞쪽 천장 멀리.
쭉 늘어나는 느낌만 있으면 천장 안 봐도 괜찮아요. 목 불편하면 시선 정면도 좋아요. 대신 길게 늘리세요. 오른 허벅지 바닥으로 한 번만 더 쭉 밀어붙이고 숨 마시고 숨 내쉬어주고 상체 올라와서 양손 바닥, 오른 다리 다시 안으로 이렇게 발가락 방향 바꿔주면서 왼손을 왼쪽 무릎 앞쪽에다가, 자, 팔꿈치로는 왼 무릎을 뒤로 쭉 밀어주고 오른쪽 허벅지 안쪽을 바닥을 향해 강하게 내려주는 거예요. 왼 손끝은 바닥 짚을 수 있으면 짚으셔도 좋습니다. 허벅지 안쪽은 바닥으로 쭉 붙이고 왼 무릎은 뒤로 더 미세요. 골반 근처가 약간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좀 깊게 들어가세요. 그대로 숨 마시고 팔꿈치로 쭉 밀어줘요. 다시 숨 내쉬고 상체 올라와서 양손 바닥 로우 런지, 왼다리 뒤로 보냈다가 발끝 세워 down dog으로 넘어갑니다. 손바닥으로 매트 밀어주면서 꼬리뼈 천장 대각선 멀리, 괄약근 꾹 조이고 복부 잠그고 턱끝 살짝 쇄골 향해 붙이세요. 자, 무릎을 좀 구부린 채로 한번 해볼 거예요. 발바닥 매트 강하게 밀고 다리만 살짝 구부려요. 배와 허벅지는 아까보다 좀 더 가까워집니다. 숨 쉬어주고 그대로 무릎 바닥 내리며 테이블 포즈. 한 손 한 손 앞으로 길게 뻗어 기지개 켜는 강아지 자세. 가슴과 겨드랑이를 바닥을 향해 쭉 붙이세요. 호흡 편하게 해주고 좀 더 여유가 있으면 엉덩이가 앞으로 많이 따라오지 않게 꼬리뼈 천장 향해서 허벅지와 종아리 각도는 구십 도 맞춰주는 거예요. 내쉬는 숨마다 가슴을 바닥으로 더 깊게 한번 눌러줍니다. 숨 한번 마시고 숨 한번 내쉬어주고, 자, 손바닥에 힘 단단히 준 채로 몸통 일으켜 세웁니다. 허벅지 바닥, 부장가사나, 시선 정면.
조금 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다리 안쪽 한번 꼭 모아보세요. 자세가 살짝 더 힘들거든요. 뒤꿈치, 허벅지, 종아리 다 붙여내는 느낌으로 쭉 붙여줘요. 손바닥 매트 계속 밀어주고 다리 안쪽 다시 꾹 조여주고 숨 한번 쉬어주고 배꼽바닥, 가슴바닥, 시선바닥 양손 가슴 옆 매트 밀어주며 아기 자세. 오늘 동작들은 크게 부담 없이 언제 하셔도 아마 괜찮을 거예요. 자, 등 말아서 올라올게요. 두 다리 앞으로 보내서 발바닥 붙여내는 나비 자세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. 근데 나비 자세를 오늘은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많이 가져오지 말고 내 상체 길이만큼 다리를 좀 앞에다 멀리 두세요. 양 발바닥 열어내고 무릎 들썩들썩 가볍게 움직여줍니다. 내려가기 힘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움직이고 가만히 있으셔도 괜찮아요. 자, 양손 등 뒤로 돌려 깍지, 날개뼈 한번 훅 모았다가 내쉬는 숨의 상체를 앞으로. 내 얼굴이 열린 발바닥 사이로 조금씩 조금씩 내려갈 거예요. 한 번에 훅 갈 필요 없이 조금씩 가세요. 깍지 낀 손도 머리 뒤편으로 최대한 보낼 수 있는 대로 보내주고 발바닥 사이로 얼굴 좀 더 깊게 들어갑니다. 손바닥끼리 붙일 수 있으면 붙여버려요. 날개뼈 모아주고 내려가기 힘들면 그냥 상체 세우고 무릎 들썩들썩 움직이셔도 좋아요. 한 번 더 쭉 손바닥 붙였다가 상체에 올라오세요. 양손 풀어주고 두 다리 앞으로 파스치모따나아사나 전굴 들어갑니다. 자, 발가락 끝 몸통 쪽으로 당기고 다리 안쪽 붙이고 마시는 숨에 가슴 들었다가 내쉬는 숨 상체 앞으로 툭. 내 배와 허벅지, 가슴과 무릎, 얼굴은 정강이 사이로 가까워지는데 억지로 다리를 펴려고 안 해도 괜찮아요. 무릎 구부리셔도 좋으니까 배랑 허벅지 잘 붙이세요. 손이나 어깨 힘으로 너무 잡아채려고 하지 말고 발끝 당기세요. 배에 호흡을 쭉 더 집어넣어서 허벅지에 조금만 더 갖다 붙여줄게요.
발 안쪽 붙이고 척추 더 길게, 더 길게 계속 길게 써요. 배 홀쭉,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손바닥 짚으면서 등 말고 올라옵니다. 자, 그대로 몸통을 완전히 왼쪽으로 훅 틀어주면서 트위스트. 양손이 등 뒤쪽 바닥을 짚어줄 거예요. 틀 수 있는 대로 확 틀어줘요. 고개 살짝 들어서 앞쪽 바닥 멀리. 다리 길이가 많이 달라지지 않게 계속 조심하고 갈비뼈 더 비틀어요. 마시는 숨에 다시 올라오고 숨 내쉬어주고 다시 한 번에 훅 오른쪽으로 틀어주면서 트위스트. 고개 살짝 들어서 시선 앞쪽 바닥 멀리. 다리 길이 많이 달라지지 않도록 하고 갈비뼈 한 번 더 훅 여세요. 숨 쉬세요. 배 집어넣고 숨 내쉬고 마시는 숨에 상체 올라와서 등 대고 뒤로 눕습니다. 숨 한번 쉬어주고 자, 브릿지부터 아치까지 가볼 건데 아치 자세까지는 안 들어가셔도 괜찮아요. 아치 자세 힘든 분들은 그냥 브릿지에서 머무르시면 돼요. 양 무릎 세워서 골반 넓이 십일자, 손 엉덩이 옆에 바닥에 짚고 꼬리뼈에서부터 천천히 척추를 들어 올려요. 그렇죠. 하나씩 하나씩 떼낸다는 느낌으로 바닥에서 들어 올려줍니다. 거기까지 괜찮으면 양손 엉덩이 밑으로 집어넣어서 깍지. 숨 쉬세요. 발바닥 매트 계속 밀어주고 쇄골이랑 턱은 더 가까워지게. 치골을 천장으로 더 드세요. 그렇죠. 자, 거기까지 괜찮으면 발이 걸어서 손 쪽으로 조금 더 와줘요. 그리고 손 풀어서 발목 한번 잡아볼까요? 잡혀도 좋고 안 잡혀도 괜찮아요. 발바닥으로 매트 계속 밀어요. 치골 더 들어 올리고 턱과 쇄골 더 가깝게. 자, 여기서 머무르셔도 괜찮고 아치 자세까지 가능하신 분들은 양 손을 풀어서 손가락이 어깨 쪽을 향하도록 짚습니다. 마시는 숨에 발바닥에 힘 꽉 주면서 매트 훅 미세요. 아치. 우르드바 다누라사나까지 들어가 볼게요.
숨 쉬세요. 호흡 한 번만 딱. 숨 깊게 마셔주고 발바닥에 힘 많이 줘야 돼요. 발바닥에 더 힘. 길게 숨 내쉬어주고 천천히 고개 제자리, 척추 제자리. 양무릎 가슴 쪽으로 가져와서 꼭 안아주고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줘요. 아치가 아직 좀 힘든 분들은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손가락 방향 바깥쪽으로 돌리고 정수리만 바닥에 붙이는 것만 잘 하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왼다리 펴내고 오른 무릎 가슴 쪽으로 꼭 안아주세요. 왼손으로 무릎 바깥쪽 잡으며 트위스트. 시선은 다리와 반대로 길게. 다시 중앙 돌아와서 무릎 가슴 쪽으로 꼭 안아주고 쭉 당겨오세요. 그대로 오른 발목 왼 무릎 위에 걸치며 힙 스트레칭. 양손으로 왼쪽 허벅지 잡아줄게요. 종아리 안쪽을 가슴 쪽으로 쭉 갖다 붙여요. 목에 너무 많은 힘 쓰지 마세요. 목에 힘 풀고. 허벅지가 발목을 꽉 눌러주는 느낌으로 깊게 한번 눌러주고 그대로 왼다리 천장을 향해 펴줍니다. 상체 쪽으로 살짝만 끌고 와요. 살짝만. 많이 안 가져와도 돼요. 발끝 한번 쭉 당겨주고 발끝 한번 멀리 밀어주고 발목도 한번 크게 돌리세요. 방향 바꿔서도 돌려주고 상체 쪽으로 한번 당겼다가 툭 풀어줍니다. 이번에는 왼무릎 가슴 쪽으로 가져와서 꼭 안아주고 오른손으로 무릎 바깥쪽 잡으며 트위스트. 시선은 다리와 반대로 길게. 다시 중앙 돌아와서 가슴 쪽으로 꼭 한번 안았다가 왼 발목을 오른 무릎 위에 걸치고 양손 오른 허벅지 잡습니다. 손으로 당겨오는 힘보다 허벅지가 발목을 꽉 눌러주는 힘을 먼저 써줘요. 그 다음에 손이 살짝 도와주면 어깨에 크게 힘 안 써도 종아리 안쪽 좀 더 가슴 쪽으로 붙일 수 있을 거예요.
한 번 더 깊게 가슴 쪽으로 붙였다가 오른다리 천장으로 차올립니다. 양손으로 발 잡을 수 있는데 아무데나 잡고 발끝을 몸통 쪽으로 한번 쭉 당겼다가 길게 밀었다가 발목도 한번 돌리세요. 방향 바꿔서도 돌려주고 다시 쭉 상체 쪽으로 당겼다가 다리 한 번에 툭 풀어줍니다. 양손 머리 위로 보내서 깍지 껴내고 기지개 쭉 켜요. 발끝도 멀리 밀어주고 다시 기지개 쭉 켜내면서 손과 다리 오른쪽으로 왼 발목 오른 발목 위에다 걸치고 숨 한번 내쉬어요. 자세 풀어주면서 손과 다리 왼쪽으로 오른 발목 왼 발목 위에 걸쳐줍니다. 다시 숨 한번 쉬어주고 중앙 돌아와서 멀리 기지개 쭉 폈다가 힘 툭, 양 손등 엉덩이 옆에 툭, 등이랑 어깨 넓게 펼치고 눈 꼭 감고 사바아사나 송장 자세로 넘어갈게요.
숨 한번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고 다시 호흡 들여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사바아사나 상태 그대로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나마스떼.